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초암의 저서입니다. 다심선심 내용 중에서 동행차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동행차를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차에서는 응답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10개 타서 마시는 박차와 짙게 타서 마시는 농차가 있다. 근데 선다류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말차다도 가면 선다류에서는 10개 타서 마시는 것을 선차, 짙게 타서 마시는 것을 동행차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말차를 단순히 외형적으로 10개 타서 거품을 내는 박차와 짙게 타서 거품을 내지 않고 마시는 농차, 이것을 형태적으로 나눈 것을 일본 분들이 그대로 초암이 따를 수 있겠느냐, 조금 의심을 했죠. 과연 센노리큐, 다조 센노리큐 당시에 이렇게 차를 마시는 농차가 있었을까 의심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초암 개인적으로 연구한 바에 의하면 동행차는, 농차는 단순히 무사들에 의해서 형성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영토를 확장하고 그 기쁨으로 다실해서 상하가 같이 모여서 말차를 다완에다 짙게 타갖고 한 잔의 다완에 나누어 마시는 이것이 무사들에 의해서 형성된 게 아닌가 의심을 합니다. 물론 답은 없습니다. 추측을 하는 것 뿐인데 여기에 의식의 흐름을 가만히 살펴보면 다분히 무사들의 냄새가 많이 나고 또 무사들의 냄새와 동시에 또 어떤 면에서는 좀 버려야 될 유산도 없지 않아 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니지리구찌, 한자로 쓰면 짓밟을 린자를 써갖고 링구라 한답니다. 링구. 이러한 용어를 과연 써서 되겠느냐. 영토를 확장하고 남의 지역을 침범하고 그 기쁨으로 상하가 같이 모여서 차를 짙게 타서 농차를 마신다. 한 잔의 다완에다 여럿이 나눠 마신다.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 이러한 것이 분명히 있다고 하면은 초암은 바로 잡아야 되겠다. 인류의 공동체 의식으로서 평화와 안녕을 생각하는 내용으로 의미의 형태의 구분에서 의미의 구분으로 전환시켜야 되겠다 해서 농차를 선다류에서는 동행차라, 동행이라, 동행차라 이렇게 이름을 초암은 20한 5, 6년 전부터 붙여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동행이라, 동행. 동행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 행위 중심, 행위. 그 행위는 자연미를 강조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동행차를 할 때는 다와 한 송이 꽂아놓고 족자를 걸지 않습니다. 선다류에서는 다와 중심으로 다화를 꽂아놓고 자연에 귀일하는 상징미와 조화미를 강조한다. 이와 반대로 선차는 표현미, 개인의 의사를 드러낸다. 이렇게 이제 구분 지을 수가 있고, 동행차는 일체감, 하나 되는 가정입니다. 하나 되는 단합의 가정. 이것을 대단히 중요시한다. 동행차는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이냐? 동행차, 선차는 의미를 터득하는데 뜻을 둔다 그러면 동행차는 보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한 동행이다. 동행, 함께하는 것이다. 그래서 동행차라 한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의미를 바꾼 거죠. 뜻을 이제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도구에 있어서도 가능한 한 동질의 것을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청화백자를 쓰면 청화백자의 도구, 그 다음에 뭐 인화물 쓰면 인화물의 도구, 이것을 원칙으로 하되 없을 경우에는 할 수 없죠. 원칙으로 하자. 점존법에 있어도, 점존법, 차를 내는 행위에 있어도 선차는 장식 없이 인간 대 인간 대 마주 앉는 것을 중요시한다면, 동행차는 의식을 중요시하는 거니까 장식을 장식으로 장엄을 하고, 장식이라는 선반을 얘기합니다. 차선반, 다완에 있어도 어떠한 기교를 부리지 않은 정호다완을 가능하면 쓰는 걸 원칙으로 하고, 꼭 정호다완을 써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차를 담는 도구도 고품격의 다입, 그 다입을 사용하자. 그 다입에는 사복으로 장엄하고, 그리고 종규의 상징인 정규, 전규, 높을 존자, 귀할 기자, 정규의 상징인 회사, 일본에서는 이제 후쿠사, 고복사, 출복사, 이천가에서는 고복사라고 해요. 가슴에서 내놓는 천을 얘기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귀의 상징이다. 이것을 회사를 사용하고, 다해의 생명은 다해의 주제를 다화로 해서 동행차는 그 흐름을 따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개인이 혼자 있을 때는 자기 개발을 하고, 여러 사람이 모일 때는 대중의 흐름을 따르고 의사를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의사, 뜻을 따르는 것을 말한다. 이것이 중요하다. 다실의 유일한 생물인 다화는 자연 상태를 말하는 것으로 자연의 부분이 되라. 자연 앞에 허세를 부리지 말라. 자연 앞에 작은 부분이 되었을 때 우리는 전체와 더불어 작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것이고, 전체에 반해서, 대중의 뜻에 반해서, 대중의 뜻에 어긋나서 작용하면은 추악하기 이를 데 없다. 이런 뜻을 초암이 선다로 해서 정리를 한 겁니다. 사람이 모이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잘나고 똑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대중의 흐름을 따르는 것입니다. 수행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대중의 흐름을 따른다. 차를 내는 행위에 있어서도 차를 내는 행위에 있어서도 일체감을 통한 자아 개발과 인격을 형성하는 것을 주안점으로 두고, 진정한 자아 개발이라는 대중과 함께하는 것이고, 차를 내는 일체의 모든 행위는 인격을 완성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들의 생활, 일상생활을 도의 구현으로, 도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승화시키도록 전개시켰다는 사실이 잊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선다류에서 말하는 동행차다. 일본에서는 차를 짙게 타고 짙게 찬 차를 가지고 대중이라고 해봐야 다실에서 세 명이, 보통 세 명이 상객, 차객, 말객 세 사람이 앉는다 이거죠. 그건 쭉 거의 나눠서 마신다. 그 형태에 따른 구분이에요. 차를 짙게 타고 엷게 마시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과연 류큐의, 센노 류큐의 다도가 여기에만 머물러 있었겠느냐? 그렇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초암은. 내용으로 들어가야 된다. 무슨 뜻으로 차를 짙게 한 잔의 다완에 나누어 마시는가?
이것을 20여 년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타난 결론이 오늘 제가 강의하는 내용입니다. 동행차는 보다 나은 내일을 향한 찻자리다. 거기에 놓인 한 잔의 동행차는 세계이라, 세계는 한 송이 꽃을 의미하고 인류는 한 가족임을 강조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물결을 치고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다. 어떠한 이론보다도 어떠한 논리보다도 앞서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러한 체험을 여러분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